예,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나이다. 거룩한 성일을 맞아서 주님 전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신 은혜 진실로 감사드렸나이다. 우리가 지난주 일주일 동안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생활 속에서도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인도하심을 더욱 감사드립니다. 지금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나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팬데믹 코로나로 인해서 그리고 또 연말을 당, 어, 맞이하여서 여러 가지 생활 고에 시달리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바른 길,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진실로 감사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예배를 주님께 드려 올립나이다. 우리가 또 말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 대한 말씀을 갖고 같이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 중에서 주님이 함께 임재하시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 받는 설교 말씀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주님 앞에 상달되는 예배가 될 줄 믿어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오늘은 어, 여호수아에 대해서 어, 같이 은혜 받는 어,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예, 여호수아를 어, 보면은 우리 구약성서 삼백십구 쪽에 있습니다. 예, 우리 그 그러면 여호수아에 대해서 어, 어떻게 여호수아가 어, 쓰여졌는지 거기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먼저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예, 숭실대학교의 그 문화성경에서 그 신학자들이 어, 이제 거기다가 이제 얘기를 이렇게 잘 해석을 해 주셨는데요. 어, 여호수아는 그 모세 오경, 즉 율법서라고 그러죠. 율법서 창세기부터 쭉. 그 다음에 십이 권의 역사서가 있죠. 여호수아부터 이제 에스라까지 있는 거가 우리가 그 역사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율, 모세 오경과 그 다음에 역사서와의 하나의 연결, 그것을 우리가 여호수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이. 근데 일부 또 비평을 하는 그 학자들도 있어요. 뭐 비평이라기보다도 이제 그분들의 이제 주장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분들의 얘기를 보면 창세기에서 여호수아까지를 모세 육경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그렇게 주장하시는 그 신학자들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히브리어 성경 구분으로는 어, 여호수아는 정기 예언서의 첫째 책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의 표제는 저자 이름을 책 이름으로 하는 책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자가 누구죠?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그러면 여기서 여호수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앞에, 앞에 여호, 그러니까 여호와예요. 여호를 이렇게 여호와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여호와는 무슨 뜻이냐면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구원. 여호와는 구원이고 뒤에 또 호수아, 이제 호수아. 호수아는 예수와 같은, 예수와 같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구원이고 예수의 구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얘기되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이. 그리고 이 여호수아는 지리적으로 볼 때는 요단강 지역에, 요단강 지역에서 쓰여진 거예요. 일 장에서 오 장까지는. 그 다음에 어, 육 장에서 십삼 장까지는 가나안 지역에 대해서 쓰여졌어요. 가나안 지역에서. 그리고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요단강가, 요단강가로 이렇게 나뉘어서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역사적으로 볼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부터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다뤘던 거예요. 다뤄진 거예요. 역사서로서. 그래서 어, 예언서로서. 그래서 전반은 이제 전반이죠. 그러니까 창세기, 아, 저기 여호수아 일 장에서 오 절까지는 가나안 정복에 대한 거예요. 가나안 정복이고요. 후반에 대한 것은 어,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을 역할할 지파에 대한 각 분할한 역사를 역사에 대해서 어, 나뉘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여호수아는 누구의 후계자죠? 모세의 후계자이죠. 모세의 후계자로서 가나안 정복이라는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이렇게 어, 사명을 띠고 우리가 이, 어, 하나님의 그, 그 명령을 이루어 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전 민족으로 신앙적인, 어, 신앙적인 군사적으로 하여 난공불락인 여리고성을 함락했어요. 여리고성을 함락한 거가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공략, 어, 아이성을 공략했을 때 아, 아, 저 아간이, 아간이 범죄로 패전한 사실도 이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 에, 가나안에 정착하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뭐라 그랬죠? 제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이 누구의 언약이라고요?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언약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민족의 최대의 소망이기도 한 것을 여호수아가 그 대업을 이룬 기록이라는 점이 그 지도, 어, 뭐랄까요? 뭐 저기 그 여호수아의 민족의 영웅이면서 본서의 전승을 기록하는 특징을 가진 게 이 여호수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 전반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을 어, 여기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어, 저나 오늘 말씀에 어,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 대해서 같이 은혜 받는 시간을 어, 받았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어, 본절에 들어와서 그 한번 본문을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하는데요. 전부 다는 어, 너무 길기 때문에 가장 오늘의 핵심인 그 일 장 구 절에 대해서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구 절을 같이 봉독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어, 이 말씀에 오늘 은혜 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어, 우리 여호와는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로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한 거예요.
누가 그 죽었, 죽으셨, 죽었죠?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가 죽은 후에 그 모세의 수종자, 그러니까 모세를 따르는, 수종이 따르는 거잖아요. 따르는 눈의, 에, 에, 수정자의 눈의 아들, 수정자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이제 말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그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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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종, 내 종. 내 종이 아니라 내 종. 하나님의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모세는 주-, 죽은 거예요. 이제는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서 일어나. 어떻게 해요? 너는 누구예요? 너는 누가 되는 거죠? 여호수아죠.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서 이 요단을 건너, 요단을 건너요. 그래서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이 자손에게 주는, 하나님께서 주는 땅이에요. 즉 가나안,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을 가서 정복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어떻게 조건을 하셨냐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그렇죠? 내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는 발바닥에 밟는 모든 곳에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러니까 어, 우리가 밟는, 그러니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밟는 모든 땅을 누가 주셨던 거예요, 여기서? 그렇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었노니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이스라엘 백성이 모든 땅을 이미 이제 주셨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 어, 그러니까 그 땅이 어디냐야. 그 땅이 어디냐. 그때 시대에 그 땅을, 어, 사 절에 말씀하고 계셔요. 여기에 곧 광야와, 거기에 이제 우리 광야가 있죠. 광야와 레바논에서, 레바논에, 레바논은 그 이렇게 지리적으로 볼 때 이렇게 북쪽이에요. 북쪽. 어, 북쪽에 레바논에서부터, 그러니까 서쪽에 북쪽이 돼요. 지중해 근처에 있는 거죠. 북쪽. 거기서부터 큰 강, 어디까지요? 유브라데 강까지. 그러니까 유브라데 강은 서쪽이 돼요. 서쪽. 서쪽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거기 있는 온 땅과 해지는 곳, 해지는 곳 대해까지라고 그랬어요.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이렇게 아예 지정을 해 주셨어요. 그죠? 거기를 이렇게 지정해 주셨는데요. 거기 보면 어, 해가 지는 쪽에 대해라고 그랬죠. 대해.
대해라는 것은 어, 요새는 뭐 지중해라고 그러죠. 지중해. 지금 지중해예요. 지중해. 그러니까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니까 동쪽에 유브라데강 있는 데부터 떠서 이렇게 레바논 그 북쪽에서 그 지중해로 해가 지겠죠. 거기에는 온 땅이 누구의 영토가 되리라? 그렇죠. 이스라엘의 영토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 평생에 너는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말씀, 아, 이스라엘 백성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내 평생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에 너를 능히, 그러니까 너희 이스라엘 백성이 능히 대적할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그 조상이죠. 그러니까 모세와 같이 있었던 너희와 함께 있은 것 같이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주 하나님이 어, 아주 신뢰도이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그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힘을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죠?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셨어요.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내가 그들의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 차지하게 하리라. 그래서 칠 절에 봐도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나의 종, 그러니까 예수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러니까 내게, 우리죠, 여호수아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그죠? 율법을 지켜 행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죠? 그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 그 율법을 유추 해석하지 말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 율법 그대로 준행하라 이런 뜻이죠. 그거를 어 이렇게 아 이래도 될까 저래도 될까, 오늘 뭐 주일인데 내가 어떻게 바쁘니까 주일 성수 안 해도 되겠지, 약간의. 물론 지금 현재적으로 볼 때는 어 우리 생활이 에 이렇게 그 뭐 월화수목금 이렇게 딱딱 부러지진 않죠. 그렇죠? 다소 이렇게 생활하고 엇박자가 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말씀의 십계명이라든지 그런 율법에 에, 그래서 준수하라 이랬던 거예요. 그리고 그 율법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해석하지 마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렇게 되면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아예 그 약속을 해 주신 거죠. 명령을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율법책을 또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입에서 떠나지 말래. 그리고 주야로 어떻게 해요? 주야로 묵상하라는 겁니다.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니까 그, 어, 율법책을 그 입에서 떠나지 말고 계속 주야로 묵상하고 그 기록한 대로 그 율법대로 지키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네 길이 어떻게 해요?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신 게 얼마나 우리한테 값진 말씀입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어떻게 명령하셨죠? 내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줬던 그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키라는 거예요. 좌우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걸 지키라 이랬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셨죠? 주야로 묵상하라 그랬어요. 묵상할 때 어떻게 된다 그랬죠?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그 평탄하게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아주, 아주 귀한 말씀이세요. 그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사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겁니다. 있지만은 우리 고통 중에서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가나안을 정복하듯이 우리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내리신 땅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죠. 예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레바논 서쪽에 북, 북서쪽에서부터 이, 어, 어, 북동쪽에서, 어, 그죠? 북서쪽에서부터 동쪽에 유브라데 강까지 이렇게 넓은 땅을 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줬다 그랬잖아요. 우리한테도 지금 많은 것을 우리가 줬죠. 경제적으로나 그리고 또 이렇게 지역적으로나 그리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렇게 다 주셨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지킬 건 뭐죠? 율법을 지키고 그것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한다고요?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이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한테 이제 하나의 형통하고 하게 되고 평탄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절 말씀에 우리한테 아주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네게 명하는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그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내가, 내가 아니라 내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에 많은 은혜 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과 내주하심이 오늘의 말씀을 짓고 강하고 담대하게 이 세상으로 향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에, 성도님들의 하시는 일 위에, 주님의 복, 어, 몸된 위례사랑교회 위에, 또 협력되는 후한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